동, 동조야, 큰일 났다. 이거 나 어떡하지?
좀,
의자가 안 적혀진다. 왜 선글라스 끼고 있어?
아니 좀 멋져 보이고 싶어가지고.
Hi, sirs. We have sweet and sour fish with rice and then chicken mushroom pasta.
어, yes, 치킨.
Chicken?
치킨 please.
How about you, sir? Fish.
치킨이랑 뭐 파스타 이런 거 있답니다.
치킨 파스타랑 생선 요리 있다 것 같은데. 물고기랑, 아, 이런 게 맛있지. 이런 거. 망고 말린 거네. 아,
파스타는 치킨이 아니고 치킨 파스타요.
치킨 파스타. 어, 어 냄새 좋은데? 야, 니한테 승무원분이 아살라말라콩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 이게 어느 나라 인사지? 아살라말라콩이? 딴 사람한테 thank you thank you 하다가 이제 십 번에 기다리고 있으니까 십칠 번 가시죠. 예! 예! <laughs> 아이글리! 아, 너 여기서 뵙네요. 예, 여기서 뵙네요.
아, 필리핀에서 보니까 색다릅니다. 잘 지냈습니다. 좀 비행기 어떠셨습니까?
아, 예. 많이 흔들리고 괜찮았습니다.
아, 근데 오늘 덜 습하네요, 이게.
네, 아, 요새 날씨가 확실히 십이월, 일월, 이월은 시원하고 덜, 덜 습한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덜 습한데요? 와! 이야. 이야. 이 상남자의 차. 야, 차 진짜 멋있다, 이거. 여기서 엄청 비쌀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닙니다, 감독님. 이 트럭은 오히려 괜찮아서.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주동조 선수님 전적이 어떻게 되시죠? 사 승 영 패 아니십니까?
아, 전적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내일 똑같네요. 상대가 오 승 영 패인가로 알고 있거든요.
내일 상대가 오승 연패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오 승 영 패에다가 지금 필리핀에서 최고 유망주로 뽑히고 있는 선수고, 얼마 전에 브레이브 씨에프라는 단체랑 계약했습니다.
와.
사우스포에다가 어, 케이오 파워 있는 펀처.
사우스포는 이거 좀 반칙 아닙니까? 저
<laughs>
야, 미국 같다, 지금 이 느낌이. <laughs> 지금 왜 이렇게 미국 같지?
아, 지금 고속도로 진입 중입니다. 고속도로.
야, 미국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아, 마이클님 집도 멀 건데 이 필리핀이 교통체증이 심해가지고 제가 옛날에 왔을 때 한 두세 시간씩 걸렸던 것 같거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디 이동할 때마다.
마, 맞습니다. 그 출근 시간하고 퇴근 시간에 걸리면 진짜 걸어서 삼십 분이면 가는데도 막 한 시간, 두 시간 걸릴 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나 진짜 입국 들어오는데 외국인 내국인 한데 <laughs> 내국인으로 가라고 필리핀 사람으로 가라. 그 사람도 웃었잖아요. 내가 못 찍어서 그러는데. 아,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제가 아니 아니 코리안 하니까 어허.
아, 이 진짜 라스베가스 같아요. 어, 이 진짜 대형 카지노 호텔들이 많아가지고.
감독님 호텔 여기입니다. 바로 요거.
어, 요겁니까?
킹스터드. 네, 요겁니다.
좋네요?
네.
와, 지렸다.
아니 왜 이렇게 좋은 호텔을 해주셨지? 여러분들 여행은 바나나 투어입니다.
주동조 선수님도 이제 결혼하실 때 바나나 투어 이용하시는 겁니까?
아, 저는 무조건이죠. 저는 네 번째 결혼 때까지만 이용하기로 했어요.
<laughs> 아,
네.
남자가 한번 태어났으면 결혼은 네 번 해야 된다고 스승님께 교육을 받아가지고.
야, <laughs> 내가 언제 내보는데 나는 나는 함주희밖에 없는 사람인데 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행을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게 <laughs>
어? 함주희 사랑한다.
여기가 저렇게 못 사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지금 애기 자고 있는 거야 여기?
애기가 키 있어.
네, 네, 네.
어, 맞네.
그 완전 애긴데.
길거리에서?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이제 여기서 운전하다 보면은 차에 와서 이제 조금 구걸도 하고 그래서
아니 너무 위험한 곳에 있는 거야. 이렇게 대로변에.
많습니다. 엄청 생각보다. 그래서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죠?
네.
아, 여기도 빈부격차가 엄청 심할 것 같은 느낌인데 느낌이.
어, 너무 너무 심합니다. 잘 사는 사람들은 너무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 아예 극으로 못 사니까.
예. 애기 안고 있잖아 또 엄마가.
네, 맞습니다.
저 애기는
엄마예요?
네, 맞습니다.
아들은 저기 앉아 있고 엄마는 갓난애기 안고 지금. 아,
엄마라고 하기에도 너무 어려 보이는데.
네, 그쵸.
아, 돈 준 애기 온다. 아, 예.
Happy New Year.
아유 너무 이쁘신데. 아유, 예. 얼굴 찍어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아, thank you. 아유 찍어도 돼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니 얼굴 너무 이쁜 저분이
아니 근데 너무 앳된데요, 엄마랑.
엄마네요. 와, 지금 나 너무 마음이 짠하게 아프다. 야, 여긴 진짜 위험해 보이네요.
맞습니다. 여기가 좀 강도들도 많고 외국인들이 좀 걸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어려운 분들이다 보니까 좀 돈 버는 수단이 좀 그런 걸로 해가지고 하더라고요. 저, 저 세 번 뜯겼습니다.
빈 뜯김이, 빈 뜯깁니까?
저 정말로 세 번 뜯겼습니다.
뭐, 뭐라고 하고 뜯어요?
정말로. 맨 마지막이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제 생일날이었거든요.
응.
그래서 파티하자고 해서 파티하고는 이제 집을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토바이가 팡 오는 겁니다.
응.
그때 새벽이라 사람도 없고 세 명이서 딱 내리더니 칼, 식칼 엄청 큰 거 들고는, 예, 식칼 들고 대면서 다 주라고, 그걸 안 죽이겠다고 지갑까지 받고는 그리고 나서 도망치더라고요, 애들이.
응. 응. <laughs> 식칼 들고? 어. 어.
혹시나 하고.
와, 위험하네.
그리고 갔습니다.
어린 어린애들이에요?
위험한 지역 위험하네.
어, 뭐 얼굴로 보면은 거의 다 뭐 열아홉 살에서 스물세 살 이렇게 돼 보이는 애들이. 싸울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그건 이게 뭐 어떻게 못 한다고는 그냥 줘야 됩니다, 무조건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싸워서 어, 위험하죠. 진짜 위험. 어, 주는 게 맞지. 예.
감독님, 드디어 졸리비를 찾았습니다.
Wow. Wow.
<laughs> 졸리비 찾아 삼만리.
와.
어, 졸리비 앞에 사람이 엄청 많네요, 앞에.
아, 저거는 이제 그 배달 기사님들. 여기도 요새 배달의 민족 같이 시킬 수가 있거든요.
어, 똑같네요. 어, 똑같. 마이클님 지금 새벽 한 시 십 분인데 아니 한 여덟 살짜리 꼬마들이 엄청 끌어다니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유, 마음 아픕니다.
다 뭐예요?
그 지, 집 없는 이제 애기들이
와.
그러니까 저기 애기들, 저 애기들 말하는데.
이제
야, 아니 지금 새벽 한 시 십 분에 애들이
여기 애들
진짜 집이죠, 거의
이 강아, 강아지도 이거 너무 많아. 이 강아지 비켜줘봐.
어, 강아지 있어요. 여기. 누가 얘기했는데 보통 사람들 졸리비를 못 먹는다면서요. 비싸서.
어, 그쵸 감독님. 졸리비만 해도 여기 사람들한테 좋은 외식이죠.
안녕. 안녕. 왜 자꾸 나 쳐다보니? 찍어도 되나?
네, 찍어도 됩니다. 제, 제가 먹는 거는
아, 비디오 오케이?
유튜브, 유튜브.
어, 유튜브, 코리아 유튜버.
<laughs>
안녕하세요.
Korea Korean 유튜브.
아,
Uh, tatlong two-piece chicken with rice, spicy. Uh, dynamite.
spicy, spicy.
아, I'm okay, I'm okay. Hey, I'm here.
요새 필리핀도 좋아져서 이렇게 탭만 하면 됩니다 이제.
어, 아,
근데 필리핀 카드.
Very good.
이 어, 어떻게 얼굴 어떠냐고 필리핀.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laughs> 감독님 먹히는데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근데 지금 약간 내가 이런 느낌이 들어요. 동물원 속에 코끼리 이런 느낌이야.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지금 너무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다들.
아 근데 감독님 멋있지 않, 멋있지 않습니까? 딱 봐도 이런 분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못 보니까 시선에 꽂힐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분, <laughs> 이분
아 이분 잘생겼으니까 <laughs> 지금 딱 보지 않습니까?
아니,
먹히는 거.
아, 필리핀에서 먹히는 얼굴이네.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 장난치는 게 아니고, 저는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진지하다.
이거 브랜드가 어디 겁니까 이거?
생각보다 비쌉니다 이거.
아 그렇습니까? 아 이거 오클리 아닙니까? 오클리?
오클리 로고 같은데?
아 오클 라마인데요.
근데 이게 이제 저도 제가 직접 구매한 건 아니고 이제 제 친구 차에 있더라고요. 그걸 훔쳤습니다.
어, 오클라마?
오클라호마예요. 저도 잘 몰라요.
여기서 왔는데.
이 새끼가 이거 좋은 기라고 이거 막 자랑하던데.
레몬티, 레몬 아이스티.
아이스티구나.
근데 진짜 제가 장난이 아니라 한국 어느 식당을 가도 저는 졸리비 아이스티만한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음, 아, 아이스티가 레몬 향이네.
맛있죠? 진짜 맛있죠? 네. 원래 아이스티가 레, 그 레몬 아이스티라고 <laughs> 방금 했는데.
야. 야, 이게 근데 주동조가 진짜 입맛이 까다로워요.
네.
같이 밥 먹기가 힘들어. 못 먹는 게 많아가지고.
어...
근데 맛있어 하네. 다리, 다리.
잘못 왔습니다. 다리는 없고 그래서 날개가 있다 그래서 날개 달라 그랬는데 뻑뻑살로 줬습니다.
야, 주동조, 딴 사람 쳐다보지 마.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조심해야 돼. 뭘 꼬라보나 이러고 큰일 날라고 지금. 어? 여기 싸움 잘하는 거 아무 상관없다고. 여기는 상관없다고.
어, 너무 무섭게 쳐다보게.
나 안 쳐다보잖아 지금 나는.
옆에 좀 무서운데요?
쳐다보지 말라고 그래. <laughs> 와우. 자, 예, 맛있습니다.
맛있죠, 감독님 이거. 이거 이게 맛있습니다.
이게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긴 한데 맛있어. 그래요.
이거를 사람들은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집에서 해먹는 스파게티. 그 캔 따서 먹는 스파게티.
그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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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laughs> 그러니까
캔이 달달하니까.
음,
맞죠? <laughs>
이거 통과? 통과?
아, 이거
뭔지 알죠? 어디선가 먹어본 것 같은데 맛있는 느낌.
이거 어릴 때 학교 급식 때 나온.
그게 좀 더 발전된 느낌이야.
네.
좀 더 맛있어.
근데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치킨을 한 입 먹고 이거를
와.
아, 맞지, 맞지.
먹어야 돼요.
치킨 한 입 먹고.
이것만 그냥 먹으면은 막 그 스파게티 한 입 드시고 스파게티 입에 물은 채로 치킨 한 입, 그레이비 찍어서 그리고 나서 밥.
같이 먹어야 예, 같이 먹어줘야 돼.
이거 잡고 찍어서 듬뿍 찍으셔서 한 입.
이걸 찍어서. 와, 아니 회 먹으러 가고 스시 보러 가고 꼬마 비빔밥으로 인상만 쓰다가 진짜 너무 좋아한다 지금.
너무 졸리비.
<laughs> 졸리 맛있지?
아, 와 졸리비. 와.
와, 야, 나 지금 이렇게 동조가 이렇게 밥 잘 먹는 것도 처음 보네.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내일 네 스파링 상대방 몸 봤냐?
안 보려고요. 저
아 근데 여기서 확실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일 스파링의 강도를 알고 싶은 게 저한테 문자로는 얘들이 한국에서 선수가 온다, 팀 매드다 이런 거를 들으니까 물어보더라고요.
와. 예.
아니 저한테 진짜로 물어본 게 케이오 시켜도 자기들 뭐, 뭐 나중에 추후에 문제 생기거나 이런 거 없느냐 그걸 물어보더라고요.
문제 많이 생깁니다.
<laughs> 근데 잊으신 것 같은데 저도 나름 원 챔피언십 matchmaker거든요.
왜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내일 눈여겨보고
<coughs> 어,
아,
주동조 선수를 눈여겨봐야죠.
어, 어, 지금 야 무사수행이지만 거의 어떻게 보면 테스트를 받는 지금 그 정도까지 왔네.
아니, 제가 그러면 원 챔피언십 계약서 내일 받아가겠습니다.
너의 기량을 보여줘.
내일, 내일 저랑 이제 스파링하는 선수가 마이클님이 인정하는 필리핀의 일인자라는 거죠.
유망주 중에는 최고 중 하나. 완전 유망주죠.
그 다음날 더 급한 대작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기대, 기대해 주십시오.
힌트만 주시죠. 힌트만.
아, 차라리 저 감독님이랑 하겠습니다. 끝반대. 예.
여기 이제 짐가방 확인하셔야 돼요. 필리핀.
어.
어, 어. 바나나 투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이야, 또 좋은 호텔로.
어?
아 호텔이 너무 좋은데요, 감독님?
<laughs>
저도 있고 싶은데. Y A N G.
멋있네요.
영어 잘하는 게 좀 멋있지, 맞지?
진짜 멋있네요. 참 잘생길 필요가 없어요. 영어만 잘하면 돼요.
니처럼 잘생길 필요 없고 영어만 잘하면 된다는 거야?
근데 주동조 선수는 잘생긴 게 급이 다르니까 그거는 뭐 언어로 커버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적당히 잘생긴 이것도 레벨이 있는 건데.
아,
Sir, with regards to our reservation, sir, we will be staying for three nights.
오케이.
Sir, normally we ask for two thousand pesos security deposit.
어, two thousand.
So if you have a credit card, sir, I'll just make this quick. Uh, if you have a credit card, I'll just make a card check of your credit card for six thousand, sir, and then we're all set, sir.
오케이, 오케이. Yes. I'm okay, I'm okay. Good luck.
I'll be borrowing your credit card right now.
Yes. I'm ready.
뭐라든 거야, 뭐라든 거야.
좋은 밤 되랍니다.
오늘 한국 필리핀, 아, 아, 돈 내라고요?
아니, 돈 내라는데요?
And card check only.
six thousand, okay.
Card check only, sir.
Yes.
This is no charge, sir. Okay.
Okay, thank you.
Yes. Thank you.
Thank you.
Your room number is tenth floor, ten thirty-eight.
Thank you.
네,
For the for the password is Songhun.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성훈.
비밀번호가 성훈으로 돼 있어요?
네네네.
성훈.
아니에요.
아, 비밀번호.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네, 연락하시 감사합니다. 예. 자, 가시죠.
예. 아, two bed네요.
예.
Two bed 맞잖아요.
자, 왔습니다.
예.
아무것도 안 보여.
City, city view입니다. City view.
어, 필리핀 마닐라까지 무사히 왔습니다.
멀고도 험했습니다.
점심 먹고 수영장 한번 했다가 점심 먹고 필리핀의 챔피언과 스파링 하러 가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열심히 한번 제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 잘하는데?